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피에스 오늘의 뉴스입니다. 양평군의회 전진선 의장이 군내 유일 쓰레기 매립장과 관련한 주민 불편 해결을 위해 노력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자세한 소식 박소희 아나운서가 보도합니다.
양평군의회 전진선 의장은 지난 시월 무왕위생 쓰레기 매립시설 내 실시되고 있는 반입 쓰레기 성상검사와 관련해 성상검사 불합격 쓰레기 적체 문제로 빚어지고 있는 주민 불편사항 해소를 위해 신속한 대응책 마련을 촉구했습니다. 무왕위생 쓰레기 매립시설은 천구백구십이 년부터 운영 중인 군내 유일 쓰레기 매립장으로서 관내 모든 쓰레기들의 분리 및 수거가 이루어지는 장소로, 지난 구월 이십칠일부터 매립장에서는 무분별한 미분리배출 쓰레기 반입 증가에 따라 성상검사를 실시했으나 성상검사를 통과하지 못한 쓰레기들이 지속적으로 마을 내 적체되고 있어 쓰레기 보관 장소의 부족, 악취 등 주민 불편사항들이 더욱 증대됐습니다. 이에 전진선 의장과 동료 의원들은 지난 구월 이십칠일 매립장을 방문해 현장 근무자들과 면담을 실시하고 매립장 운영에 대한 애로사항 및 건의사항을 청취했고, 이후 지난 시월 육일에는 이정우 의원, 이혜원 의원, 윤순옥 의원과 함께 집행기관 담당 부서장으로부터 위 문제에 대한 추진사항을 청취하고 주민 불편이 더 이상 지속되지 않도록 신속한 대응책 마련을 요구했습니다. 전 의장은 자신의 에스엔에스에서 쓰레기봉투 실명제 검토, 분리배출 요령 카드를 제작해 배부하는 등 노력하고 있다며 인근 주민들의 고통 감소를 위해 적극적으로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케이비피에스 박소희입니다.